아무튼 그래서 어릴 때 저는 겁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릴 때는, 지금은 아오오니 정도는 아닌가? 하면 좀 무서울라나? 직접 플레이하면 지금도 무서울라나? 아무튼 아오오니가 진짜 무서웠거든? 어렸을 때. 근데 약간 제가 방송에서 가끔가다 이제 공포게임 같은 거 하잖아요. 솔직히 말할게요. 방송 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님들이 봐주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안도감이 조금 들어서 가능한 거긴 해요. 혼자였으면은 못했을 것들이 많아. 어, 서브노티카도 아마 혼자였으면은 못할 거예요. 혼자 그냥 한다고 하면 못할 거야. 아오니는 지금 레벨 정도면은 방송 키고 하면은 전혀 안 무서울 것 같거든. 근데 방송 끄고 아오니 혼자 한다고 하면은 그건 좀 무서울 것 같긴 하다. 저 그리고 고독 방송도 했었잖아요, 방송에서. 근데 그것도 방송 버프야. 사실 혼자였으면 고독 방송도 좀 잘 못했을 거야. 프란체스카요? 그거는 에라이 버프까지 이렇게 다 받아가지고 거기까지 간 거예요, 간신히. 그거 없었으면 절대 못했어. 혼자 집에서 그거 했다? 아, 진짜 저, 그냥 클릭 자체 못했어. 모든 버프를 받아서 그렇게 가능했던 거야, 그게. 그게 왜 초딩 게임이야. 웃기고 자빠졌네. 같이 게임하면 졌을 때 덜 화난다는 거랑 비슷한 건가? 비슷한 건가? 모르겠네. 원리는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누군가랑 같이 있다는 느낌이 있잖아. 굳이 따지자면 제가 방송에서는 뭐 슬픈 게임 해도 안 울거든요. 뭐 슬픈 뭐 영상을 본다 해도 안 울고. 근데 혼자 보면은 겁나 울거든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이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누군가 옆에 있다라는 게 계속 인지가 되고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공포감이 그래도 좀 줄어드는 거지. 방송 키고 하면은. 산나비요? 안 울었어요, 저. 이게 공포라는 게 확실히 혼자 있을 때 그 극대화되는 게 있어. 혼자 있으면은 아, 아오니 정도면 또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또 혼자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또 잘 모르겠긴 하네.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겁은 날 것 같아. 겁 내면서 할 것 같아. 할 수 있는 느낌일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성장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렸을 때는 애초에 하지를 못했어. 그래도 지금은 겁내면서 그래도 혼자 할 수 있을 레벨인 것 같다. 아, 아오니 어렸을 때 진짜 댕 무서웠는데. 아, 근데 제 사촌 동생이 남자애가 한 명 있거든요. 근데 걔가 진짜 약간 공포 그런 쪽을 너무 좋아했어. 지금도 뭐 그럴진 모르겠는데 어렸을 땐 걔가 공포 장르 막 좀비 막 이런 거에 환장을 했어요. 그래서 게임도 막 좀비 게임하고 뭐 좀비 영화 맨날 보자, 공포 게임 하자, 막 명절에 다 같이 사촌들 모이잖아. 그러면 우리 공포 게임 하자, 공포 게임 하자, 뭐 공포 영화 보자, 공포 영화 보자 맨날 그랬단 말이야, 걔가. 그래서 아오니 같은 거 이제 맨날 하는데 저는 그럼 의자 뒤에서 지켜보는 역할. 근데 그러다가 가끔 사촌 동생이 시켜. 그러면 약간 모르쇠 하고 좀 도망가다가 그래도 가오 때문에 조금 해주다가 다시 도망가. 약간 나 시킬 것 같을 때 거실로 나가. 엄마한테 뭐 볼일 있는 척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은- 은밀하게 다시 들어가서 그냥 의자 뒤에서 슬쩍 이렇게 보고 있다가 관심 없는 척 그냥 침대에 누워. 왜냐면 그냥 보는 것 자체도 무서워. 직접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엔 그냥 보는 것만 해도 무서웠어요, 아오니가. 어, 그 생긴 게 그 당시엔 그렇게 기- 기괴했어. 걔가 괴담 뭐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해서 아무튼 걔 때문에 막 그런 거를 막 종종 했는데 힘들었죠.
<laughs> 내가 걔 때문에 그 레지던트 이블도 봤을 거야. 레지던트 이블이라고 저, 그 좀비 나오는 영화가 있거든요. 근데 걔가 그 명절에 이거 같이 보자 형아 이거 같이 봐 막 이래가지고 봤는데, 아 그때도 막 이불 둘러싸고 막 뒤집어 싸고 눈, 눈만 볼롱 이렇게 튀어나온 채로 언제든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을 때 눈 감거나 이불로 이제 가릴 수 있게 세팅 싹 하고 봤던 것 같아. 겁쟁이 뭐 부정하지 않을게요. 겁쟁이였어요. 뭐 어쩌라고요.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 신발 무서운 걸 무섭다 하는 게 죄야? 무서워할 수도 있는 거지. 겁쟁이를 겁쟁이라는 것도 죄는 아니죠. 그건 죄죠. 못생긴 사람한테 못생겼다 하면 죄인 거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